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올 뉴 K seven 차량입니다. 이천십육 년식 차량으로 현재 칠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색상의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십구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Paddle shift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칠만 사천팔백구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전동 블라인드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